안녕하세요. 소매유통업을 담당하고 있는 최한승 연구원입니다. 올해에 이어 2022년에도 소매유통업은 큰 변혁의 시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커머스 채널로의 채널 shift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업태별로 그 영향이 상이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존 유통공룡들은 각자의 셈법으로 변화에 대응하고 있습니다만, 온 오프라인을 아우르며 이니셔티브를 가져가는 업체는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2022년 전망에 앞서 올해를 잠깐 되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에는 4차 대유행이 있었고 최근에는 오미크론의 등장으로 확진자가 급증하는 등 코로나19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매 판매액은 크게 반등했는데요. 이는 외출 및 해외여행 자제에 따른 가계 여유자금 증가와 pent-up 효과 때문으로 판단됩니다. 그런데 업태별 회복 속도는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가성비 내지 과시적 소비로 소비 성향이 양극화되고 비대면 채널 선호도 증가와 가격 비교 용이성 등으로 온라인으로의 채널 shift가 지속되었기 때문인데요. 명품 및 가전, 가구 수요 급증으로 백화점 판매액은 증가했던 반면 비식품 판매가 부진했던 할인점과 여행지, 학교 등 주력 점포의 실적이 아쉬웠던 편의점은 판매액이 정체되었고 SSM은 애매한 포지셔닝과 다수의 점포 철수로 인해서 역성장하였습니다. 2022년 소매유통업의 사업 환경은 비우호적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각종 변이가 출현하고 있어서 가변성이 있긴 하지만 정부의 단계적 일상회복 기조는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울러 소비자들이 코로나19를 오랜 기간 겪으면서 쌓여온 학습 효과로 변이 출현과 확진자 수 급증에 따른 혼란은 과거 대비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소비심리 회복세는 2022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위드 코로나에 따라서 외출, 여행, 외식 수요 증가로 인해서 가계 자금이 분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소매시장 성장세는 올해 대비 둔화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 채널에 대한 선호도가 급상승하였고 이커머스를 경험해본 소비자들의 재구매율이 높은 점을 감안할 때 높은 온라인 침투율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주요 소비 카테고리가 최근에 온라인 침투율 상승을 견인했던 생활용품과 식품에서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패션과 레저 중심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이커머스 시장이 성숙되면서 과점적 경쟁 구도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서 집객력 강화와 기존 고객 lock-in을 위한 업체 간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사가 등급을 보유하고 있는 소매유통 주요 12개사의 실적을 전망해 본 결과 2022년에 영업실적 및 재무안정성의 변화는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외출 및 여행 수요 회복으로 매출 성장세가 둔화되고 가격 소구 중심의 이커머스 득세는 수익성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채널 shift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요 유통업체들은 경쟁력 확보를 위해 M&A와 점포 리뉴얼 등 다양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인 구조조정과 영업 효율화 등을 병행하고 있어서 투자 확대에도 불구하고 차입 부담은 크게 증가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사는 2021년에 빠른 실적 안정화와 재무구조 개선세가 두드러진 신세계 동대구 복합환승센터의 단기 신용등급을 상향 조정하였고, GS리테일의 등급 전망을 긍정적으로, AKS&D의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변경하였습니다. 긍정적 등급 전망이 부여된 GS리테일의 경우 GS홈쇼핑 합병과 전략적 투자를 통해 채널 다각화와 신규 서비스 확대를 추진하면서 사업 경쟁력 강화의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다만 향후에도 digital transformation을 위한 투자를 진행할 계획인 점을 감안할 때 우수한 재무 안정성 유지 여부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새롭게 전개된 서비스들의 안정화와 이종 사업 간의 통합까지 상당한 시간과 비용의 투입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향후 효율적인 사업 운영과 물류 등 인프라 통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지를 모니터링하여 신용등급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부정적 등급 전망이 부여된 AKS&D의 경우 경쟁 심화로 영업실적이 저하되는 가운데 코로나19의 영향이 더해지면서 2020년 대규모 영업적자를 기록하였습니다. 아울러 재무구조가 미흡한 평택역사를 합병하면서 재무부담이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경쟁사 대비 여리한 브랜드 유치 능력과 집객력 등을 감안할 때 코로나19의 영향이 완화되더라도 유의미한 수준의 실적 회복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기존 점포의 실적 개선 상황과 과중한 차입 부담 해소 여부 등을 중심으로 모니터링하여 신용등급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한편 부정적 등급 전망이 유지되고 있는 롯데쇼핑의 경우 저수익 매장 구조 조정 및 자산 매각 등을 통해서 재무구조가 상당 수준 안정화되었고, 매장 MD 조정 및 온라인 채널 통합 등을 통해 시장 변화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이어 비경상적인 비용이 발생하면서 2021년 3분기까지 당사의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추가적인 비경상적인 비용 발생 여부와 할인점과 SSM의 실적 개선을 통한 영업실적 회복 여부를 중심으로 모니터링하여 신용등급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2022년에도 업태별 실적 방향성은 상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백화점의 경우 2021년의 실적 호조가 가계 여유자금 증가와 서비스 소비에 대한 욕구 해소, 면세점 수요 대체 등의 영향이 복합적으로 결합된 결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단계적 일상 회복과 해외여행 재개 등으로 인한 소비처 다양화로 인해서 올해와 같은 높은 성장세가 이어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채널 shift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고 있는 할인점의 경우 2022년에도 큰 폭의 실적 반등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중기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micro fulfillment center, picking and packing center로 활용하는 물류 거점화를 통해서 이커머스 대응 및 효율성 강화 등을 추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편의점의 경우 비대면 소비 트렌드 확대에도 불구하고 학교와 유흥가 등 거점 매장 방문객 수 회복과 심야 고객 증가로 단계적 일상 회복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다만 최저임금 상승폭 확대와 높은 경쟁 강도 등은 수익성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끝으로 주요 오프라인 공룡들 관련 모니터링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롯데쇼핑과 GS리테일에 대한 내용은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서는 이마트에 대해서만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마트는 채널 shift의 영향이 상대적으로 큰 할인점 위주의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보니 이베이 코리아 지분 인수 등과 같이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시장 변화에 대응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과정에서 재무 부담이 상당히 가중되었음을 감안할 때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 가능성은 크지 않지만 경쟁력 확보를 위해 소규모 M&A와 사업 제휴 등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대규모 투자의 성과 발현을 통한 경쟁 우위 확보 여부와 재무 안정성 변화 수준이 향후 신용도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소비 채널이 다양화되면서 유통업체들이 가지고 있던 주도권이 식품, 패션 등 컨텐츠 보유업체로 넘어가고 있는 등 소매 유통업계의 사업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이 있는 다양한 유통 채널 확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적절한 활용 등 2022년은 소매유통업계가 여러 가지 숙제를 맞닥뜨릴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격랑 속에서 과연 누가 주도권을 갖게 될까요? 이와 관련하여 한국기업평가는 중요한 이슈가 부각될 때마다 지속적으로 시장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follow-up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